네, 이십 번 어, 필자가 주장하는 바 찾는 문제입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한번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자, given the right condition. 자, 올바른 상황 하에서는 하- 상황이 주어지면, 올바른 조건이 주어지면 entrepreneurship can be fully woven into, 자, 이 창업가 정신이죠. 어, 기업가 정신 이런 것들은 can be fully woven into, weave가 우리 뜨개질 하는 거예요. 그래서 woven into는 be woven into는 여기로 이렇게 기워 넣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꿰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완전히 일로 싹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The fabric of campus life. Campus life. 어, 그러니까 요 기업가 정신이 대학의 뭐 직, fabric은 원래 직물이죠. 이지만요. 네트워크라고 생각을 하시면 딱 좋을 때가 많아요. 그렇죠? Campus life의 어떤 네트워크 속으로 싹 들어와진다. 뭐 이런 거고요. 뭐 이런 잡다한 표현들은 싹 지우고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어, 올바른 컨디션을 제공해 준다면 기업가 정신이 캠퍼스에 스며든다. Greatly, greatly expanding its educational reach. 그래서 어, 그것의 교육적 도달을 굉장히 넓힐 수 있다. Reach는 이제 도달 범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디까지 도달할 수 있는가, 그죠? 뭐 동사로는 도달하다이지만 명사로 나오면 그 도달할 수 있는 범위를 얘기하죠. 그래서 교육의 범위를 쫙 넓힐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one study showed that 자, within the workplace, 어, 일터 안에서, 어, 일하는 공간 안에서 peers, 동료들은 influence each other, 서로에게 영향을 끼칩니다. To spot opportunity and act on them. 기회를 찾고 그 기회를 딱 잡아가지고, 잡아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활동해 나가는 데 있어서 서로서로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The more entrepreneurs you have working together uh, in an office, 어, 더 많은 entrepreneur들과 일을 하면 일할, 일을 같이 하면 일을 같이 할수록 the more likely their colleagues will catch the bug. 그, 그, 더 많은, 더 그, 그들의 동료들이 catch the bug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벌레를 잡을 가능성이 높다 이랬는데, 오, 이런, 어, 이런 표현은 뭐죠? 어, 이렇게 하면서 여기 뭐 관용적 표현이나 속담 표현을 아, 모르면 어떡하죠? 이러, 이러실 텐데 전혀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앞에 있는 내용들하고 연관지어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서로 기회를 잡고 그것에 대해 어, 활동해 나가는 요거 있죠. 기회를 잡고 그것을 어, 해 나가는 거. 이게 catch the bug 하는 거겠죠. 뭐 아닐 수가 없잖아요. 아니면 뭐 길, 글이 이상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무슨 이런 관용구가 나오거나 그랬을 때는 이걸 외우려 들지 말고 이걸 뭐 알아내려고 들지 말고 앞에 있는 어떤 말들하고 연결을 지어서 이렇게 알아내시면 됩니다. 자, 우리 reading은 뭐라 그랬죠? Reading은 키워드 잡고 연결하고 키워드 잡고 연결하고 그거가 다라 그랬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 길이 딱 보입니다. 이제. 어, 지금 entrepreneurship campus 뭐 이렇게 보였잖아요. 그죠? 잠깐 여기서는 one study부터는 campus life 얘기가 살짝 떨어지고 workplace 얘기가 있었죠. 그죠? 자, 그런데 요걸 이제 조금 있다가 아마 campus life 쪽으로 아마 데리고 가- 다시 데리고 갈 거예요. 그죠?
아, 스탠포드 대학의 어, 졸업생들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those who have varied work and educational backgrounds, 그래서 다양한 일과 교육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varied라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그런 걸 가진 사람들이 are much more likely to start their own business. 자기 비즈니스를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Than those who have focused on one role. 한 역할에만 아, 일할 때 한 역할에만 집중했고 concentrate in one subject in school. 학교에서 한 분야에만 집중했던 사람보다는 다양한 분야 접목했던 사람들이 사업가 기질이 좀 있다는 얘기가 되죠. 그죠? 어, 그 여기가 굉장히 핵심적인 단어였어요. 그죠? 요게 이제 여기 이제 entrepreneurship하고 딱 붙게 됩니다. 음, to cultivate an entrepreneurial culture. 아, 그 요런 entrepreneurial, 이런 기업가적인 어떤 문화를 배양하기 위해서. cultivate가 우리 그 agriculture를 생각하시면 돼요. 농업 할 때 이렇게 경작을 하듯이 cultivate 경작하는 거고요. 어, 꼭 진짜 농사를 짓는 상황이만 쓰는 게 아니라 얘를 키워준다는 의미로 얼마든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요런 기업가 정신을 배양하기 위해서 college들과 대학들과 university 대학이죠. 똑같은 대학이라는 표현인데 좀 크기 차이가 있는 겁니다. 대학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대학은 need to offer students, 학생들에게 a broad choice of experience and a wide exposure to different ideas를 제공해줘야 한다. 요 varied라는 키워드하고 딱 붙죠. 그죠? 여기에서 이미 살짝 예고편이 있었던 거예요. 한 단어였지만. 그죠? 여기서는 이제 더 강력하게 얘기를 했죠. 여기가 이제 주제에 해당합니다. 그죠? They are uniquely positioned to do this. 걔네들은, 이 걔네들은 누구예요? Colleges and University죠. Colleges and University들은 어, 특히나 그런 걸 할 수 있는 입장에 서 있다. 위치에 서 있다. 어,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게 뭐예요? 학생들한테 많은 이런 다양한 경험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있다 이거죠. By combining the resources of academic programming, residential life, student groups, and alumni networks, 이런 것들은 이런 많은 자원을 결합해서 이 어, 이런 자원들은 요, 여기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죠? 어, 모를 만한 단어가 별로 없죠. 좀 어, residential life, 자, residence, 요거는 이제 residence가 이제 거주하는 건데요. 레지던트라는 거는 어디에서 먹고 자면서 거기서 배우는 그런 사람들 레지던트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는 교육 얘기였으니까. 그러니까 residential life라는 것은 그런 어, 시스템, 그런 어떤 코스를 제공해 준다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학생 그룹, 학생 동아리 같은 거 지원하고 또 이제 졸업생의 네트워크, 졸업생들 간의 어떤 인맥도 이렇게 연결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다양한 경험, 여기 말한 a broad choice of experiences and wide exposure to different ideas를 해주는 어떤 상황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어, 정확한 건 여기서 딱 나왔다. 그래서 이게 아마 답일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음.
이 번이네요. 그죠? 기업가 정신. 대학은 기업가 정신을 말하도록 entrepreneurship campus life 나왔죠? entrepreneurship campus life, 그죠? 그다음에 환경 조성, 여기 올바른 환경을 조성해주기만 하면이라고 하는 올바른 환경을 주시해주는 게 바로 어떤 환경이었어요? 다양한 환경. 다양한 걸 경험해 볼 수 있는 환경. 그죠? 그 단어는 안 나왔네요. 그죠? 다양하다는 말이 원래 더 가장 중요한 건데, 음, 좀 그게, 그게 좀, 좀 부족하네요. 그죠? 안타깝네요. 음, 저 같으면 그거까지 넣었을 텐데. 그죠? 끝까지 넣어야 완벽하죠. 음, 뭐 어쨌든 답은 이렇게, 어, 그러면 요 답을 찾기 위해서는 여기까지 안 와도 되네요. 여기에서 그냥 첫 문장만 해석했으면 끝나네요. 이건. 그죠? 첫 문장을 그대로 해석했으면 그냥 끝나는 그런 문제네요. 자, 어이없는 문제가 되죠. 그죠? 그래서 평가원 문제들을 보면 앞에 이제, 어, 그 난이도 하인 문제들은 이렇게 어이없이 답을 내곤 합니다. 음, 좀 부족해요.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잘 낼 수 있었을 텐데. <laughs> 글 자체가 조금 쉬웠죠. 그죠? 글 자체가 쉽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근데 내용은 참 좋은 내용이었네요. 그죠? 네. 요걸로 통해서 뭐 하나 얻으셨길 바랍니다. 그래도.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